반갑습니다. 토파킴 다시 찾아왔습니다. 드디어 토파킴의 첫 번째 강좌가 등장! 아무튼 이제 첫 번째 튜토리얼 바로 넘어가 보시죠. Composition을 만듭시다. 네, 모래의 행성이죠? 저도 좋아합니다. 각진 모션에는 일본어가 어울리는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텍스트를 하나씩 분리시킵니다. 다 분리시켰으면 얼라인을 통해 간격을 맞춰줍시다. 글자 간 간격도 높낮이도 전부 맞춰줍시다. 첫 번째 글자부터 포지션을 켜줍시다. 앞에 십 프레임에서 십오 프레임 정도 여유를 주세요. 삼십 프레임 기준 삼, 사 프레임 앞으로 가서 텍스트를 올려줍시다. 다시 또 삼에서 사 프레임 앞으로 가서 텍스트를 왼쪽으로 옮겨주면 어이? 이동 경로가 각진 모습이 아니라 둥글었네요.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G키를 눌러 pen tool을 켜줍시다. 그리고 클릭을 하면 앵커 포인트가 사라지면서 직각 경로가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번엔 그래프 에디터로 가서 속도 변환을 해줍시다. 뒤쪽 마커를 왼쪽 아래로 당겨서 속도를 서서히 감소시킵니다. 앞쪽 마커도 마찬가지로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되면 짠짜잔! 좀 더 각진 모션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모션 블러까지 켜주면 이 맛에 모션 그래픽 하는 거죠. 두 번째 텍스트도 같은 방법으로 포지션 설정 후 펜 툴로 각을 잡아줍시다. 그래프 에디터로 속도감도 팍팍! 아 맞다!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opacity를 안 넣었네요. 이동이 시작되는 부분에 맞춰서 fade in을 넣어줍시다. 시작 영 퍼센트, 끝 백 퍼센트. 이제 세 번째 텍스트부턴 회전까지 넣어봅시다. 통일성을 위해 전부 쓰리디 레이어로 전환해봅시다. 텍스트를 위로 올리고 Y축으로 회전하는 모션을 만들어 봅시다. 세련되게 회전하며 등장! 회전하는 속도도 서서히 감소시켜 줍시다. 포지션도 물론 감소! 음, 뭔가 많이 아쉽네요. 회전 시간을 늘려서 회전이 더 잘 보이게 바꿔줍시다. 포지션을 한 타임 더 추가해줍시다. 이렇게 되면 움직임이 눈에 더 잘 들어오죠? 마찬가지로 얘도 opacity를 뚜악!
나머지 글자도 작업 마저 해봅시다. 시청자분도 개성을 살려 만들어 봅시다. 완성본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텍스트를 모아 pre-comp 하시고 gradient ramp를 주시면 텍스트 전체에 gradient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좀 더 엣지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되셨네요. 앞으로 이런 강좌를 계속 올려서 만들 텐데 궁금한 효과나 알고 싶은 팁 전부 제보받습니다. 그럼 다음 강좌에서 찾아뵐게요. To be continued.